할렐루야. 10월이 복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공부하기 좋고 독서하기 좋은 계절, 우리 공부하는 우리 모든 학생들 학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를 소망하고, 일하기 좋고 나들이하기 좋은 이 10월에 나들이 할 때마다 믿음이 돋아나고 일할 때마다 하나님의 청지기가 된 것을 기쁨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세계 여러 교단이 있는데요, 공통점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일입니다. 저희도 거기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라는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것은 찬송가 254장 제목에 담긴 은혜입니다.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받으면 주님의 사랑을 따라서 더욱 사랑하고 더욱 화합하고 더욱 헌신을 기쁨으로 하게 된다는 구절인데요. 오늘 254장 1절만 우리 마음을 주님에게로 올려드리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수천 년간 불러온 믿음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 후렴입니다. 내가 주께로 왔습니다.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장로님의 기도 속에 정치와 사회가 참 안타깝다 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왜 정치가 발전이 더딜까요? 왜 사회가 화합하지 못할까요?
정치와 사회의 상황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집약해 놓은 것과 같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죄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 있고 마음속으로만 그 죄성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모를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의원이 이제 임종이 가까워서 최후의 유언을 남겼습니다. 자기보다 훌륭한 의원이 3명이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셔도 된다 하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 의원들의 이름은 곧 음식과 수면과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첫째 의원 음식은 항상 먹을 때 가득 먹지 말고 75%만 채우고, 둘째 의원 수면은 밤 11시 전에 되도록 자고 아침 6시 해 뜨기 전에 일어나라고 했습니다. 셋째 의원 운동은 자기 몸에 맞는 운동을 골라서 꾸준히 걷기면 걷기, 산책이면 산책, 달리기면 달리기 하다 보면 웬만한 병은 다 낫는다고 했습니다. 이 음식이라고 하는 의사, 수면이라고 하는 의사, 운동이라고 하는 의사는 두 가지 약을 함께 복용하면 효과가 2배, 3배가 된다고 했습니다. 두 가지 약은 웃음약과 사랑약이라고 했습니다. 즐거울 때만 웃지 말고 즐겁지 않고 안 좋은 일이 있을 때에는 웃음약을 일부러 더 복용하라고 했습니다. 웃음약은 몰핀보다도 200배 진통의 효과가 더 있는 엔돌핀이 솟아나게 하니 자주자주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웃으라고 했습니다. 사랑약은 상비약이니 수시로 밥 먹듯이 물 마시듯이 복용하라고 했습니다. 사랑약은 우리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면역력을 증강시켜주는 도파민을 생성하는 하나님이 주신 약이니 수시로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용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의원들이 말하는 몸의 건강은 영혼의 건강과 아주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정하고 정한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받으면 엔돌핀 못지않게, 도파민 못지않게 더 효력이 엄청난 다이돌핀이 샘솟게 해서 주님을 따라서 사랑하고 주님을 닮아서 화합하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헌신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1장 18절 그 말씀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피는 생명을 상징합니다. 유대인들은 가장 오래된 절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드리는 유월절은 피 흘림의 제사입니다. 그 역사가 3500년이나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고생을 많이 한 민족 중에 대표 민족입니다. 400년 넘게 이집트 애굽에서 노예살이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이집트를 나와 가나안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출애굽 과정에 하나님께서는 피의 제사를 드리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흠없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 왼쪽 오른쪽에 바르면 생명이 온전해 유지되리라 했습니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못한 사람들은 이집트 백성 거의가 장남도 죽었고 초태생도 모두 죽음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날을 잊을 수 없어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유월절을 민족의 가장 큰 명절로 지킵니다. 그 유월절에 예수님은 성찬식을 제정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흠이 없고 점이 없는 분, 과실을 찾아볼 수 없는 분이 나의 죄를 뒤집어 쓰고 우리의 죄를 뒤집어 쓰고 세상의 죄를 뒤집어 쓰고 가장 참혹한 사형기구의 하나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나 때문에 돌아가신 겁니다. 우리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게 사도신경의 고백입니다. 이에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죄 없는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자기를 죽이는 대적자를 물리칠 능력이 없어서 죽임 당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천군 천사를 동원하실 수 있는 분, 천군 천사를 만드신 분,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 중에 베드로처럼 칼을 차고 다니는 사람들이 꽤 됐습니다. 그들에게서 얼마든지 자기 몸을 지킬 수 있었지만 대적자들 뿐만 아니라 그 대적자들의 손에 피가 묻은 희생자들을 죄의 사슬에서 풀어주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십자가에 나를 못 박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시며 화목제물이 되어 돌아가셨습니다. 성경에 피라는 말이 700번이나 나옵니다. 잘 기억하시죠? 7이라고 하는 숫자는 성경에서 완전 숫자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의 피로 구원을 받는다는 말은 무려 1300여 번이나 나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바로 신앙생활의 핵심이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몸속의 혈관을 모두 이어붙이면 10만 킬로나 됩니다. 지구둘레가 4만 킬로이니 지구의 두 바퀴 반을 도는 그 길이로 하나님은 우리의 혈관을 지으셨습니다. 혈액은 심장과 동맥, 정맥과 모세혈관을 순환하면서 끊임없이 산소와 영양소를 날라다 줍니다. 노폐물을 청소해 줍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감사 찬송 드립니다. 사람의 몸은 처음에 한 개의 세포였지만 어머니 뱃속에서 10달 동안 끊임없이 세포 분열을 하여 60조 개의 세포를 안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60조, 세계 인구 80억보다도 훨씬 많은 60조의 세포가 내 몸 안에 있다니, 이 어찌 신묘막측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놀랍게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등지고 살려다가 죽음의 늪에 빠졌습니다. 분열과 싸움의 늪에 빠졌습니다. 시기 질투, 미움 다툼의 늪에 빠졌습니다. 험담의 늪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나와 우리 인류를 살리시려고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십계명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이사야 등과 맺은 하나하나의 언약은 성도님과 저 지금 이 시간에 맺는 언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약을 맺을 때 생명의 상징인 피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대부분이 도장을 찍을 때 빨간색으로 도장을 찍습니다. 언약을 준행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인도하시고 얼마나 보살피시고 도와주신지를 깨닫고 찬양, 찬송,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로마의 정치 권력과 그 권력에 야합한 이들의 손에 의해서 예수님 돌아가셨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죄인을 매달아 죽이는 형틀입니다. 끔찍한 형틀입니다. 죄 없이 돌아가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에 그래서 부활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죄사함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심으로써 죽음과 저주의 십자가는 용서와 평화의 상징으로 바뀌었습니다. 적십자를 보십시오. 십자가가 심볼입니다. 교회를 보십시오. 십자가가 정중앙에 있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가정에 놓고 기도합니다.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다닙니다. 소망과 은혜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입니다. 만물보다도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 마음이니 누가 이를 알리요? 이것을 안다면 주님 앞에서 기도하기를 조금 더 깊이, 조금 더 진실하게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받으면 자기의 죄성을 깨닫습니다. 행하지 않았을 뿐이지 언제든지 사탄 마귀의 유혹에 이끌려 나도 저 사람처럼 죄 지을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받으면 내 죄를 보고 간구합니다. 그 은혜를 못 받으면 남의 죄가 커 보여서 내 손가락이 이웃에게로 향합니다. 아내가 주님의 은혜에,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받으면 자기 허물을 붙어보고 기도하지만 은혜를 못 받으면 남편 허물만 보고 자꾸 남편에게 손가락질을 합니다. 남편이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받으면 내 탓이요 내 탓입니다 하지만 남편이 신앙생활하면서도 주님의 은혜를 못 받으면 아내 탓이다, 처갓집 탓이다, 장모님 탓이다, 장인어른 탓이다 하고 손가락질합니다.
며느리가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받으면 자기 부족함을 보고 주여 제가 이렇게 부족합니다 기도하지만 은혜를 못 받은 며느리 시어머니 흉만 보고 돌아다닙니다. 시어머니 역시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받으면 자기 흠결을 보면서 며느리 위해서 기도하지만 주님의 은혜를 못 받고 신앙생활하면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며느리 흠결만 퍼나릅니다. 그래서 힘껏 사랑하고 화평을 도모하는 성도는 이렇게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여, 저에게는 주님의 보혈의 주사가 필요합니다. 우리 육신의 주사만이 아니라 주님의 보혈의 주사를 제가 맞아야겠습니다. 주님의 보혈의 주사를 말씀으로 받고 성령의 능력으로 받게 해주셔서 제가 영혼의 기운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을 주사해 주시옵소서. 그 주사 맞고 나를 쓰러뜨리려고 하루에도 수없이 달려드는 제 영혼의 원수 마귀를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는 1930년대 한국교회를 지키는 데 헌신했던 일제강점기 교회를 지키고 성도님을 섬겼던 이용도 목사님의 기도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니 주여 제게 보혈의 주사를 놓아 주시옵소서 기도하자 그 이용도 목사님은 자기의 역경이 경력으로 바뀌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자기의 상처가 별로 바뀌게 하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내 힘들다, 내 힘들다, 정말 목회하기 힘들다 하던 한숨이 힘내세요 성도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나 때문에 다시 사셨습니다 하고 응원하는 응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받는 성찬에 그 은혜가 담겼습니다. 나를 알고 나의 죄성을 알고 기도하는 은혜가 담겼습니다. 요한복음 6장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주님의 보혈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 우리에게 언제나 찾아올 때마다 주십니다. 그 은혜 마음 열고 충만히 우리 함께 받으셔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주님의 화목으로 화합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헌신을 따라가는, 주님의 헌신을 따라서 나이 들어가고 세월을 채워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